빠르게 뭐 점포수 확장하고 매출 많이 나오고 순, 순익 좋고 다 좋은데 이거를 단순히 뭐 일, 이 년 하고 그만둘 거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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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하세요, 인싸맨입니다. 남양주 호평에 와 있습니다. 되게 조용하고 산도 많고요. 그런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는 그런 상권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파트 단지 일 층에 작지만 작지 않은 그런 크레페 카페 매장에 왔는데, 크레페라고 하면 아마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생소하실 텐데 이게 창업 관점에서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그 특징은 뭔지에 대해서 오늘 인사이트 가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사드 분석부터 가시죠. 텍사스파파. 예. 저 여기가 호평이긴 한데 호평 연구소점이에요. 테이크아웃 배달, 단체 주문, 크레페, 음료. 자, 좋습니다. 딸밥을 크레페. 어, 누텔라가 있습니다. 예, 여기는 어, 브랜드 슬로건 같아요. 이렇게 생긴 게 크레페예요, 여러분들. 예, 과일들이랑 같이. 예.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텍사스파파 크레페잖아요. 이 이름 뜻이 뭐예요?
텍사스는 이제 자유와 개척 정신, 그리고 파파는 약간 좀 따뜻함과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네, 네이밍으로 붙였습니다.
어, 네, 네, 네.
이거 한번 보시면은 딸기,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에, 그쵸.
바나나. 이 파란색을 브랜드 컬러로 결정하게 된 뭐 이유가 있으실까요?
세상 만사 스트레스 다 접어두시고 크레페 드실 때만큼은 한 입 딱 베어물고 하늘을 나는 느낌을 예, 선사해드리기 위해서 저희는 강렬한 블루 컬러를 예, 메인 컬러로 선택을 했습니다.
네네네. 오. 네, 이런, 아니, 근데 지금 메뉴를 벌써 다 하신 거예요, 지금?
어, 지금
아.
어, 주문 계속 들어오긴 하는데 저희가 회전율이 좋습니다.
네네네.
그 조리 시간도 또 저희 반죽이 또 쫀득한 컨셉이에요.
아, 조리 시간이 되게 짧은 것 같은데요? 음,
보통 크레페라고 하면은 쫀득한 크레페와 바삭한 크레페가 있습니다.
음,
아, 크레페의 원조는 이제 프랑스긴 한데 프랑스는 좀 더 짭짤한 크레페고, 이 프랑스 크레페가 일본으로 넘어가면서 조금 더 달콤한 생크림과 이제 과일을 넣은 크레페인데, 이게 또 우리나라로 들어오면은 저희는 이제 잼을 또 바릅니다.
그러니까요. 아, 네.
처음 일 호점 런칭을 했을 때만 해도 거의 크레페집들이 없었어요.
네네. 네네.
근데 제가 시장 조사를 한 결과 거의 다 바삭한 크레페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네네네.
차별화를 두기 위해 저는 쫀득한 도우를 선택을 했고요.
아, 좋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큰 장점은 바삭하게 구우려면은 보통 이 분에서 이 분 삼십 초 이상을 구워야 돼요.
네네. 네.
근데 저희는 쫀득한 크레페이기 때문에 이십 초에서 삼십 초만 코팅팬 위에 구우면 바로 조리가 완료가 됩니다.
아, operation적인 장점도 있네요. 이 메뉴 카테고리가 기본적인 클래식, 그 다음에 과일, 그 다음에 스페셜, 이렇게 세 개로 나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지금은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알기 쉬운 메뉴들 있잖아요.
네네네.
뭐 이제 쿠키류가 들어간 거, 뭐 잼 종류, 뭐 생과일, 그리고 여기서 좀 더 어, 스페셜하게 나가려면 뭐 이제 브라우니가 들어간 거, 뭐 치즈 큐브 같은 거 들어간 거를 세팅을 했는데, 앞으로는 이제 좀 더 K 크레페로서 글로벌 프랜차이즈로서 진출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특색이 있는 어떤 메뉴를 시그니처로 좀 더 강화를 해서 런칭을 하려고 해요.
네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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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뭐 여기가 지금 호평 연구소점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연구를 하는 공간인가요?
그쵸. 이제 여기서 메뉴 개발도 함, 하면서 어, 신규 점주님들도 교육을 같이 할 수 있고, 교육장과 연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지금 활용을 하려고 런칭했습니다.
네네네. 어, 어, 좋습니다.
네.
동동 에프앤비의 뜻이 뭡니까?
이제 순 우리말로 이제 발을 동동 구르다 할 때, 네, 동동.
네네네. 아, 동동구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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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텍사스파파 크레페뿐만 아니라 뭐 새로운 브랜드를 런칭을 하든 새로운 어떤 제품, 서비스를 고객한테 제공을 해드릴 때 고객님들께서 저희 제품을 너무 원하셔서 발을 동동 구를 만큼, 예.
음, 음. 어, 크레페를 선택하신 이유가 뭐예요?
원래는 제가 이 크레페 사업을 하기 전에 요거트 쪽 가맹 점주 출신입니다.
아, 점주님을 하셨어.
사실은 조금 이렇게 쉽지 않았었어요.
음.
예, 첫 번째로는 생과일 컨트롤하는 거, 재고 관리가 쉽지가 않았었고, 순마진율 계산하는 것도 너무 어려웠었고, 왜냐면은 그 변동폭이 심하잖아요.
아, 어렵죠. 네네네네. 음, 음,
그리고 시즌마다 과일의 가격이 천차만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다 보니까 그런 거를 통해서 계속해서 인사이트를 얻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네.
그래서 첫 번째로는 로스율을 줄이자. 아무래도 이제 생과일 종류가 많다 보니 로스율까지 감안한다면, 두 번째로는 손님 입장에서 그 저희가 금액을 조금 올리더라도 합당하게 느낄 수 있는 아이템이 뭐가 있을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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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 이거는 훗날 프랜차이즈로 전환을 한다면 이거는 무조건 시장 선점해야겠다.
음, 음. 음.
이 아이템의 일 등 브랜드가 되면 혹시나 나중에 경쟁사들이 들어올지언정 브랜드 파워로 이길 수 있겠구나 라고 강한 자신감이 들었었어요.
네네.
오히려 그러니까 위기 속에 기회를 발견한 거죠.
어. 네네네네.
하루에 열두 시간씩 강력분을 더 넣어야 될까, 중력분을 더 넣어야 될까, 뭐 어, 여기다가 뭐 바닐라빈 같은 시럽을 더 넣어야 될까, 저희만의 배합비를 만들어 본 거죠.
음. 아, 그렇게 만드셨구나.
예, 시간이 될 때마다 매장을 하루는 닫고 전국에 있는 모든 크레페집을 다 돌아다닙니다.
네. 아, 아, 네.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시장 조사를 했었고, 근데 대다수가 이제 바삭하게 구우니까 남들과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는 아, 이거는 쫀득하게 가야겠다.
네. 네.
도우의 어떤 성질이나 operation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이제 텍사스파파 크레페가 남양주 그 D급 상권에 시작이 됐는데, 요때 한참 코로나 아니었나요?
그러니까 진짜 실제로 이제 간판 하나만 달고 인테리어 크게 투자 없이 배달로만 런칭을 했는데 그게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어요.
어, 호기심이 호감이 돼가지고 계속 반복 구매가 이루어졌다.
예.
그러면 아직 횟수로 정확하게 이 년이 안 됐는데, 제가 이제 미리 공부를 할 때도 아직까지 뭐 별다른 뭐 가맹점 모집에 대한 그런 광고를 하지 않았음에도 지금 전체 매장이 place 기준 스물한 개더라고요. 그중에 이제 직영들도 있을 거잖아요. 직영이 세 개를 빼도 가맹점이 이 어려운 시기에 그만큼 생기는 게 쉽지가 않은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또 매장이 많이 생기게 된 거예요?
기준이니까. 사실은 일 호점을 런칭을 하고 나서 요식업 기준으로 해서 매출이 아주 크진 않았는데 매출 대비해서 순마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어. 어.
두세 달 정도 돈을 모아가지고 지하를 확장을 합니다. 일 호점. 배달만 하다 보니까 이제 테이블 서비스도 하기 위해서 같은 건물에 저희는 일 층을 쓰고 있는데 지하가 공실이었다 보니 지하를 테이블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확장을 했고요.
어. 네네. 네네.
그런 다음에 일 호점 기준 한 오 개월 정도 돈을 모은 다음에 이 호점을 강동구에다가 런칭을 해요.
음.
똑같이 배달로요.
음, 음.
근데 강동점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일 호점에 비해서 두 배가 나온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경기도 남양주보다는 수요 자체가 많겠죠.
아, 뭐, 네네네네네. 네네네.
그런데 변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 외식 업종에서 직영을 두 개 운영한 게 처음이잖아요. 너무 왔다 갔다 하는 게 힘들다 보니 이걸 어머니 지인한테 운영을 좀 이 호점은 양도를 했죠.
양도를 하셨구나. 네네네. 네.
이 저희 그 지인분의 뭐 동창 친구가 차리시고, 이분의 동창 친구가 차리시고, 이분의 동창 친구가 차리시고, 그리고 저희 주제 주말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이 또 이제 다른 데서 차리시고, 여기가 잘 되니까 다점포 운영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갑자기 그렇게 늘어나면 좋은 일이긴 하지만 조금 뭐 어려운 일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확장 속도가 너무 빨랐다 보니까 이제 교육부서라든지 영업 부서라든지 마케팅 부서라든지 이런 거를 애초에 갖추고 나서 시작한 케이스는 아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대표인 저 혼자서 다 했었던 거죠. supervising, openvising, 뭐 상담, 교육, 뭐 씨에스까지, 심지어 주말, 뭐 평일 새벽에도 할 거 없이 제가 모든 업무를 예, 하다 보니 사실은 과로로 한 세 번 쓰러졌어요.
음, 음. 어.
예.
그래서 이제 본사의 조직화를 위해서 이제 팀장님도 충원을 하시고 뭐 그렇게 된 건가요?
일 호점 점장님이셨던 분이 이제는 교육팀장님 활동을 하시, 해주시고, 이제 가맹점이 늘어남에 따라 이제 슈퍼바이저로 채용을 해서 영업팀도 따로 두고 뭐 이제 조직화를 지금 그만큼 저희 브랜드 그리고 저희 크레페라는 아이템이 앞으로 계속해서 성장하고 확장할 수 있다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는 가맹점 오픈을 하고 이렇게 뭐 수익들이 들어오잖아요.
음, 음, 음. 네네네네. 어, 음,
계속 재투자합니다. 마케팅에 재투자하고, 어, 메뉴 개발에 재투자하고, 사람에 투자하고.
어.
자, 그러면 평균적으로 메뉴의 판매 비중, 메뉴 믹스는 어떻게 분포가 좀 돼 있나요?
아무래도 저희가 크레페 전문점이다 보니 크레페 매출이 음료 매출에 비해서는 훨씬 더 높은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한 뭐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크레페.
얼마나? 어, 크레페 매출이.
네.
그럼 지금 텍사스파파 크레페 매장들은 대부분 지금 여기 남양주 호평연구소점처럼 테이블이 이렇게 몇 개 있는지, 아니면 완전히 그냥 포장 배달 전문점인지.
이거는 사실은 매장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초기 매장 같은 경우에는 배달 위주가 많긴 합니다만 이제 대표님께서 아시다시피 요즘에 이제 플랫폼 수수료 이슈가 있다 보니까 배달보다는 웬만하면 홀이나 테이크아웃 위주로 본사가 권장은 드리죠.
아, 네네네네. 배달. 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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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일 년, 이 년 단위로 플랫폼 수수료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인테리어도 예쁘게 갖추시고 테이블 좌석도 좀 깔끔하게 많이 놓으시는 거를 추천드리죠.
음. 내점을. 음.
예.
어. 그러면은 텍사스파파 크레페가 가맹 사업을 하는 약간 스탠다드 모델은 테이블이 몇 개 있는 그런 쪽을 지향하시는 건가요?
그쵸. 여기 호평 연구소점이 한 가지 좋은 예시인데, 사실은 저희 그 신사점에서도 거기는 이제 이십오 평, 예, 뭐 신사역 바로 앞에, 예, 아주 A급 상권인데, 그래서 계속해서 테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딱 지금, 어, 어. 그러니까요. 예. 음, 상권별로 조금 규모별로 이런 식으로.
그렇게 이십오 평 이상으로 가게 되면 초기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뭐 권리금, 보증금도 그렇고, 거기서 나오는 홀과 배달 비중, 순마진율, 그 손익분기점이 얼마나 나오는지 거기서도 테스팅을 하고 있고, 이런 어떤 그 B급 상권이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배달도 많이 하지만 홀도 어느 정도 갖춰진 이런 매장에 대한 데이터를 계속해서 저희는 수집을 하려고, 그래서 제가 직영을 다른 컨셉으로 이렇게 구분해 놓은 거예요.
음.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 리뷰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조금 그런 메뉴에 대한 조금 호평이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우리가 대부분 창업을 하는 공간들은 이렇게 주거지 상권이나 뭐 정말 이런 로컬인데 대표님 말씀처럼 크레페를 쉽게 경험할 수 있는 단계는 아직 아니다 보니까 그런 선점 효과도 분명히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크레페라는 아이템 자체가 생소하지만 이미 알고 있는 아이템이다 보니까 등록만 해도 사실은 바로 반응이 옵니다.
어, 어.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예, 그리고 설령 어, 다른 크레페 브랜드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컨셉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어, 예.
크레페를 아는 분들은 사실은 완전히 매니아층들이 상당히 많아요.
아.
저희는 도우가 특색이잖아요.
아. 야, 이게 그러면 본사의 노하우네요. 이 반죽과 이 도우의 쫄깃한 약간 이 도우가.
노력 많이 했습니다. <laughs> 네, 크레페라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그게 그러면 가맹점에 지금은 안정적으로 물류를 통해서 공급이 되고 있는 건가요?
그쵸.
어.
예, 이게 그
네, 아유, 감사합니다. 요게, 요게 뭐죠? 요게 뭐죠?
아, 이거는 이제 바나나랑 블루베리 들어간 크레페입니다.
네네. 어, 더블 크레페.
네, 앞글자를 따서 바나나, 블루베리.
야, 네네네. 이건 청포도 에이드.
네. 네.
이렇게 딱 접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건가요?
물론 크레페는 프랑스에서 유래가 됐지만 프랑스는 사실은 앉아서 포크 나이프로 썰어 먹는 크레페예요.
음, 네네네.
근데 저희는 좀 더 스트리트, 포장지도 이렇게 들고 먹는 형식, 핫도그처럼요.
음,
네, 네, 그냥 바로 드실 수 있도록 포크 나이프가 필요가 없고 들고 드시기에도 너무 좋고.
음. 도우가 근데 되게 얇, 얇네요.
그렇죠.
음, 음.
얇고 조금 더 이제 쫀득한, 쫀쫀한 떡 식감도 약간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평균 객단가가 어떻게 돼요?
한 육천 원 정도, 육칠천 원 정도? 아, 음료까지 합하면은 만 삼천 원?
음. 아, 그러면
거기다가 이제 토핑도 이제 추가를 하고.
이 정도면 여성분들 한 끼가 되실 것 같은데요?
그쵸. 근데, 어, 생각보다 남성분들 고, 그 수요도 꽤 있으세요.
음. 아, 연령층은 좀 어때요?
칠 대 삼입니다.
지금 현재 데이터 기준으로는?
원래 오픈 초기에는 여성 고객이 압도적으로 많았어요. 그런데 남성분들이 막 뭐 한번 드셔보시고 어 맛있으니까 다시 오시는 경우가 많다 보니 남성 고객들이 계속해서 비율이 늘어나는 추세예요.
이 달달함은 이 중고등 이십 대, 삼십 대뿐만 아니라 은근히 연령대 coverage가 상당히 넓을 것 같다.
<laughs>
점주님들 연령대나 좀 공통된 특징? 이런 게 있을까요?
어, 제일 어리신 분이 이십 대 중반, 많게는 이제 육십 대 후반. 사실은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이 걱정하시는 것 중 하나가 노동 강도예요. 어, 자신 있게 제가 말씀드리면 한두 시간이면은 삼 일치 잔업이 끝납니다.
야,
직접 그 육십 대 점주님들이 운영하시는 매장 가서 물어보셔도 이 노동 강도는 너무나들 만족해 하시죠.
야, 이 이후에 후발주자 크레페 브랜드가 들어와도 우리 텍사스파파 크레페만이 가지고 있는 강점 딱 세 가지만 말씀.
첫 번째로는 저희 일 등이잖아요. 네. 아, 이거 뭐 이미 시장 선점했고, 두 번째로는 이건 진짜 아무도 못 따라요.
도? 이, 이거는 진짜
네, 이거는 최대한 뭐 비슷하게 맛을 내려고 노력들은 하실 수 있겠으나 백 퍼센트 따라할 수는 없습니다. 네. 아, 마지막 세 번째는 계속해서 저희 브랜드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너무나도 많은 노력을 합니다.
어,
모든 직원분들과 대표인 저, 저희 그 협력 업체들도 마찬가지겠죠. 젊은 고객층들이 주 수요층이다 보니까 그 시기마다 유행하는 아이템을 빠르게 캐치를 해서 바로바로 메뉴를 런칭을, 아, 테스팅을 해보고 만들어보고 그런 다음에 가맹점에다.
될 만한 메뉴를 낸다.
그렇죠.
그럼 여기 호평 연구소점이 약간 팝업 메뉴처럼 그런 테스트 메뉴를 한번 또 가능성을 보는 그런 역할도 있는 거네요.
그럼요. 저희가 이제 직영이 총 세 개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아질 예정이에요.
어.
사실은 뭐 엊그저께도 저기 그 김포에 다녀왔습니다. 네.
왜 그러냐?
예.
아니, 가맹점주님들한테 리스크를 어, 드릴 수 없잖아요.
줄 수, 오, 야, 오케이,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포장 배달 전문점인 호평 연구소점, 직영점에서 먼저 시작을 하고, 이후에는 이제 신사점, 뭐 잠실점, 뭐 나중에는 이제 김포점 일괄적으로 테스팅을 한 다음에 경기도가 다르고 서울이 다르고 또 오피스 상권이 다르고 데이터를 취합을 해서 전국적으로 어느 상권이든 이게 통용이 될 수 있는가.
어. 야. 그럼 이제 대표님 프랜차이즈 사업은 앞으로 어떤 방향성으로 좀 전개하실 거예요?
이 크레페라는 아이템이 뭐 햄버거, 샌드위치, 토스트 아니면 뭐 타코 같은 세계적인 스낵이 될 수 있다고 믿거든요. 실제로 프랑스를 가보고 일본을 가보고 뭐, 뭐 캐나다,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어, 이미 다른 나라에서도 국민 간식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었다면 뭐 저희 나라라고 안 될, 안 되리란 그런 건 없잖아요.
음, 음, 음,
이미 해외에 자리 잡고 있는 크레페 프랜차이즈 브랜드들도 있을 거잖아요.
음.
걔네들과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K 크레페라는 컨셉을 강하게 잡아야 된다.
어.
저는 글로벌 진출을 해서 저희의 경쟁 상대는 국내 크레페 다른 브랜드가 아니라 저는 맥도날드.
<laughs> 할 수 있어요.
저는 할 수 있다고 강하게 믿고 그만큼 열심히 노력을 하기 때문에.
음, 음. 지금은 이제 국내 사업에 일단 먼저 정진을 쭉 해서 정말 소비자 만족과 점주님 만족을 위해서 노력을 하시겠다.
그렇죠.
텍사스파파 크레페에 어울리는 좀 가맹 희망자분들, 이게 팁이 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있을까요?
사실은 당장 눈앞에 어떤 이익보다도 저희 매장을 방문해 주시는 고객님들이 한 번, 두 번 더 올 수 있게끔 그런 거에 좀 더 포커스를 두신 분들이, 그렇죠.
음, 본질적인 부분이네요. 음,
빠르게 뭐 점포수 확장하고 매출 많이 나오고 순, 순익 좋고 다 좋은데 이거를 단순히 뭐 일, 이 년 하고 그만둘 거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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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 브랜드를 오래도록 하고 싶기도 하고 저희 점주님들도 저희 매장을 통해서 오래도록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특히 단골 고객분들한테 오히려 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점주님들, 그래야 요, 요 직업은 아시잖아요.
음, 좋네요. 음, 너무 좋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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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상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좀 힘이 되는 응원, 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텍사스파파 크레페는 고객님들에게 어떤 마음의 위로와 잠깐의 평안을 주는 경험을 선사하는 브랜드예요. 이제 그 INSIGHT-MAN 시청을 해주시는 분들에게 감히 이제 한 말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도 이제 십일 년 동안 외길 인생을 살았습니다. 열심히 축구 선수의 꿈을 키워갔고 프로 데뷔 첫 시즌에 사실은 부상으로 인해서 꿈을 포기해야만 했던 아픈 기억이 있지만 그거를 잘 극복하고 위기 속의 기회라고 하잖아요. 지금같이 어려운 시국에 우리 시청자분들 잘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길 바라고, 저희 매장에 오셔서 달콤한 크레페 한 입과 정말 그 한 입을 통해서 걱정 근심 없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